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날 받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험한 세상 지날 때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의지만 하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동안 나의 주만 사랑합니다. 영원 복락 천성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의 줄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위대한 능력을 보았습니다. 주님께서 예언하신 대로 분명히 이루실 것이고 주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성도들을 또한 이끄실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일으키신 하나님께서 또한 성도들을 구원하시는 그 동일한 전능하신 능력을 발휘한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보았습니다. 주님은 이스라엘을 위해서 홍해를 가르신 분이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여리고를 무너뜨린 분이고, 이스라엘을 위해서 제국들을 무너뜨리신 분이기도 합니다. 주님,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이 우리 가운데 있사오니 저희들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만을 신뢰하고 주님을 의지하며 말씀 가운데서 주님만을 바라보고 나아갈 뿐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굳게 의지하고 굳게 붙들고 그 능력으로서 세상과 싸워 승리하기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귀한 진리들을 가르쳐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영광 받아 주옵시고 성도들을 이끌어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